시온가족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 여러분에게 소개해드릴 추천 설교는 하나님께 속한 나와 내게 속한 나입니다. 우리는 살아가면서 자신의 고집대로 행동하는 경우를 쉽게 찾아볼 수 있습니다. 고집이 센 사람은 다른 사람의 의견에 귀를 기울이기 어렵죠. 하나님을 믿는 우리의 신앙 문제에 있어서도 나의 고집만을 주장한다면 하나님의 말씀에 제대로 순종할 수 있을까요? 성경은 우리에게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자가 하나님께 속한 자다라고 교훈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 속하지 못하면 내 생각대로 살아갈 수밖에 없게 되죠. 내 고집과 생각대로 살아가면서 하나님이 아닌 나 자신에게 속해버린 삶 속에는 분명 고집이나 교만이 존재합니다. 이 고집과 회개치 않는 마음이 계속 마음속에 남아있다면 어떻게 될까요? 오늘의 추천 설교 하나님께 속한 나와 내게 속한 나에서는 자기의 고집이나 교만을 다 버리고 내게 속한 나가 아닌 하나님께 속한 나로서 하나님의 말씀에 입각하여 사는 방법이 무엇인지 알려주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순종이 제사보다 낫다고 하시며 순종하는 자들에게는 은혜로운 결과를 예비해 주셨습니다. 그런데도 내게 속한 삶만을 고집하며 살아간다면 어떤 결과를 맞이할까요? 이스라엘 백성들의 광야 여정 가운데 그 결과가 아주 잘 드러나 있습니다. 자신의 생각에 빠져 원망을 일삼았던 이스라엘 백성들은 결국 하나님의 진노를 사서 가나안에 들어가지 못했죠. 하나님께 속한 삶을 살고 싶으신가요? 그렇다면 오늘의 설교 하나님께 속한 나와 내게 속한 나를 통해 고집의 지팡이를 버리고 하나님께 속한 자녀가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빛향기였습니다. 복 많이 받으세요.